와우! 와! 아! 와, 헤드 한 방 맞고. 그리나무 배틀그라운드. 고수는 아니지만 중수입니다. <laughs> 한번 가볼까요? 아, 얼마 전에 혼자서 엄청나게 잘해가지고 했는데 녹화를 안 해가지고 하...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 판 뭐 오랜만에 또 첫 판이니까 포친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고향과도 같은 곳이죠. 저의 어? 고수는 아니지만 중수의 실력을 자부할 수 있는 포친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배틀그라운드가 확실히 이게 솔로로 할 때랑 듀오로 할 때랑 스쿼드로 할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른 게임이라 재밌는 것 같아요. 솔로가 솔로 나름의 매력이 있죠. 하, 갑자기 생겨나는 연막탄. 오케이. 다른 총은 다 주워도 리볼버는 안 줬죠. 오케이, 일단 가봅시다. 좋아요. 가방만 나오면 딱인데. 오케이, 자기장 괜찮고요. 어, 차도 있네요. 앞집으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와우! 내가 먼저 쐈는데. 시작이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와우, 한 방에 그냥 날아가 버렸죠?
그렇다면 gree namu 배틀그라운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약간 어느 순간부터 저주에 걸린 것 같아요. 녹화만 눌렀다 하면 <laughs> 팔십 등을 벗어나질 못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여러 번 했는데 <laughs> 중수방송이라고 나름 자부하고 있는데 팔십 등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? 아닌데 잘하는데. 그 전 영상을 보시면 알게, 아시다시피 에임은 안 좋아도 어? 죽이는 위치 선정과 운빨과 욕심으로 어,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스타일이라 음, 잘 돼야 되는데. <laughs> 젠장 젠장 왜 시작하자마자 죽는 거야. 아이. 자, 이럴 때일수록 마음의 부담을 버리고 방 안에 한켠에 앉아서 생각을 해봅시다. 내가 가는 길이 답이다. <laughs> 내가 가는 길이 진리다. 응? 나는 해낼 수 있다 생각하면서 이번 판은 조금 여유있게 가보겠습니다. 어, 참 인생이란 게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. <laughs> 이상하다. 잘, 잘했거든요. 저번에 막 혼자서 일 등도 하고 막, 어? 했는데 일 등 할 때는 한 번도 녹화가 안 되고. 하... 백 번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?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두 번째 고향 밀타 여러분께 소개드리죠. 밀타는 어, 해안가에 있는 마을이에요. 마치 어, 뭐랄까 어, 부산보다는 뭐랄까 어, 시골에 있는 어촌 마을이죠. 네. 보면은 마을 중앙에는 레스토랑이 하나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카센터가 있는데 그 카센터에는 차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그리고 이 마을에서 제일 부잣집은 바로 저, 저 집입니다. 지금 저기 단풍나무 아래 있는 집. 제가 한번 옥상을 공략해서 옥상을 공략해야죠. 낯선 사람이 지나갔는데 무시해주고.
못 들으신 분이 있, 있을지도 모르는데 방금 얘가 에이알 장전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. 아! 와, 헤드 한 방 맞고. 그래서 저 팔십구 등. 이거 봐요. <laughs> 분명히 뭔가 있어. 마음을 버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음을 버리고. 팔십구 등. 먼저 내려가서 에이알을 먹어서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죠? 게임이죠? <laughs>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플레이 해보죠. <clears throat> 화이팅, 화이팅! 그리나무 화이팅! 갑자기 단게 먹고 싶어지네요.
자, gree namu. 오늘도 비행기는 떠올랐습니다. 저 노을을 보세요. 이렇게 아름다운 날 혼자만 살아남게 되겠군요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고향 <laughs> 로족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라작 가보죠. 아, 이제 로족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른쪽 부분에 어, 창고집 아래에 세 가지 거, 세, 뭐야, 세 집이 있는데 가운데 집이 흔히 얘기하는 꿀집이죠. 그리고 여기도 괜찮고 저기 왼쪽 언덕집 저기에 있는 꿀집도 상당히 괜찮은 걸로 알려져 있죠. 자, 많이 내려요. 로족답게. 자, 주변에 많이 내렸죠? 오케이, 일 층 클리어. 안 따라 들어왔네. 다행이다. 옆집에 있겠죠? 죽을 뻔했죠? 오케이, 올라올 것 같죠?
젠장. 와! 아, 요즘 너무 잘해, 사람들이.